안녕하세요. 자동차 리뷰 채널 여러분. 오늘은 스카우트 브랜드의 부활작 이천이십오 년형 스카우트 트래블러 SUV 모델을 독일 시장을 중심으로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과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가능한 한 상세히 다뤄볼게요. 한국어로도 자연스럽게 연결해드릴 테니 편하게 보세요. 이번 차량은 과거 미국의 농기계 기업 인터내셔널 하베스터의 SUV, 오프로드 모델 스카우트의 이름을 다시 살려낸 모델입니다. 새로 출발한 브랜드는 스카우트 모터즈 잉크 이고 독일을 포함한 유럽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 매우 독특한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과거 오리지널 스카우트의 각진 느낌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이에요. 예를 들어 헤드라이트가 사각형 엘이디 구조로 되어 있고 그 위에 주간주행등이 배치되어 시각적으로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짧은 overhang, 앞뒤 범퍼 돌출부가 짧음, 을 통해 오프로드 주행에 유리한 디자인 비율을 갖췄고 루프 라인도 수평에 가깝게 유지되어 안정감 있어 보여요. 내부 공간을 넉넉히 확보하기 위한 디자인 의도가 엿보입니다. 후면부는 split tailgate 혹은 swing out 방식과 스페어 타이어 외장 방식이 적용된 듯한 이미지가 공개되어 있어 실용성과 오프로드 성능을 동시에 고려한 구조임을 알 수 있어요. 독일 시장 관점에서 주목할 점도 있는데요. 독일 언론은 이 차가 약 한 육만 달러대, 미국 기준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보도를 했고, 유럽 시장 도입 시에는 세금 및 수입 비용 등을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어요. 따라서 디자인뿐 아니라 가격 접근성도 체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실내를 살펴볼게요. 실내는 외관의 디자인 감성을 이어갑니다. 대시보드는 직선과 평면이 강조된 구조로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조작성이 좋아 보이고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결합된 모습이 확인됩니다. 물리 버튼도 적당히 남아있어 터치만으로 조작하기 어려운 기능들도 직관적으로 다룰 수 있게 설계돼 있어요. 좌석은 두 가지 톤으로 구성된 프론트 시트가 과거 레트로 분위기를 풍기면서도 현대적이고 편안한 느낌을 함께 줍니다. 뒷좌석은 이십 분의 삼십, 삼십 분 할 접이식으로 뒷좌석을 폴딩하면 평평한 적재 공간으로 바뀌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용에도 적합해 보입니다. 독일 소비자라면 실내 마감재나 사용 가능한 충전 인프라, 유럽형 규격도 관심사가 되겠죠. 현재 공개된 정보에서 유럽형 충전 인프라 대응 여부나 유럽 사양 모델의 마감 차이 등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독일 도입 시에는 유럽 사양 여부 및 편의 사양 등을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성능 부분입니다. 이 차량은 전기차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새로 개발된 팔백 브이 전기 아키텍처가 적용될 예정이에요. 주행 가능 거리로는 약 오백육십삼 킬로미터, 삼백오십 마일 수준이 언급돼 있고, 추가로 범위 연장형 range extender 옵션이 있으면 최대 약 팔백오 킬로미터, 오백 마일까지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어요.
오프로드 성능도 강조되어 있습니다. Body on frame, 프레임 차체 구조, 기반이고 독립식 전륜 서스펜션과 견고한 후륜 고정식 서스펜션, solid axle을 갖추며 잠금식 차동장치, locking differential까지 옵션으로 갓 설계가 발표됐어요. 독일과 유럽에서 이량을 고려한다면 충전 인프라, 오프로드 주행 환경, 그리고 현재 유럽형 북미형 등 사양 차이를 잘 살펴야 해요. 예컨대 독일의 전기차 충전기 체계, 에이씨, 디씨, 플러그 규격 등 가 맞는지, 오프로드 기능이 실생활 주행에서 얼마나 유용한지 등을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리뷰입니다. 미국 기준으로 이 모델의 출발 가격이 미국 달러로 육만 달러 이하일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어요. 유럽, 특히 독일 시장에서 도입될 경우에는 관세, 부가세, 수입 비용, 긴 주행거리 옵션 포함 여부 등에 따라 가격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독일 언론에서는 가격이 약 육만 달러 수준부터 시작하나 유럽형 사양에서는 그보다 높아질 수 있다는 언급이 있어요. 한국 시장에서 연결해서 본다면 만약 이 차량이 한국 수입될 경우 동일 사양이라 하더라도 환율 및 수입관세, 등록세 등을 고려하면 상당한 프리미엄이 붙을 것이고 충전 인프라 상태 및 서비스 네트워크도 중요한 결정 요소가 될 겁니다. 또한 오프로드 성능이 강한 차량이기 때문에 한국의 도심 위주 사용자보다는 캠핑 레저 아웃도어 중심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분들에게 더 맞을 수 있겠어요. 정리하자면 이 이천이십오형 스카우트 트래블러는 과거의 오프로드 전설 스카우트 이름을 현대 전기차 시대에 맞춰 잘 되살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디자인 감성도 강하고 기능도 충실하며 특히 오프로드 및 주행거리 측면에서 매력적입니다. 다만 유럽, 독일 및 한국 시장에서 실제 도입 시 사양, 충전 인프라, 가격 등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궁금한 점이나 한국 시장 사양에 대한 정보 원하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